죄송합니다. 빨리 갈게요.
할머니 눈이 안 보이세요? 앞에 똑바로 보고 다니세요.
아이고, 미안해요.
아침부터 재수없네. 냄새나는 노인네. 내 앞길을 막지 말고 빨리 지나가세요.
예쁜 아가씨 정말 미안해요. 배달이 급해서 앞을 차마 못 봤네요. 지금 전화가 오는데 제가 받아도 될까요?
70대 노인 냄새 나는 할머니, 당신은 제 명품 가방을 망가뜨렸죠? 이 가방은 300만 원짜리라고요.
아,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실수니깐 너그러이 용서해 주세요. 근데 가방은 망가지진 않은 것 같은데요.
아니, 이 노인네가 어디서 말대꾸야?
아가씨, 도가 지나치시네요.
당신이 뭔데 상관이에요? 지나가던 길이나 가시죠?
예쁜 얼굴만큼 마음도 예뻤으면 좋겠네요. 서로 조금씩만 존중해주면 안 될까요?
헛소리 마시고요. 왜 쓸데없는 참견이에요? 그냥 지나가세요. 여보세요? 네, 김비서님. 저 거의 다 도착했어요. 올라갈게요.
당신에게 충고 하나만 할게요. 남을 용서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우세요. 게다가 이 어르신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요. 제가 대신해서 사과드릴게요. 배달원 어르신, 괜찮으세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항상 건강 챙기면서 하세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제가 배달이 밀려서 이만 가보겠습니다.
할머니, 거기 멈춰요. 내가 당신에게 가라고 했나요? 내 명품 가방을 보상해주고 가야지.
아가씨, 제가 볼 때 그 가방은 망가지지 않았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사과드릴게요.
이 가방에 작은 스크래치가 생겼다고요. 돈을 물어내셔야죠.
아가씨, 당신 가방 도대체 얼마인가요?
아저씨가 대신 지불해 주시려고요. 이 가방은 고가 명품 브랜드라서 300만 원짜리입니다.
제 가방에 마침 300만 원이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여자가 돈을 낚아챈 채 사라진다.
이모님 괜찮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내가 반드시 이 돈을 당신에게 갚을게요.
괜찮아요. 쉽지 않을 거란 걸 알고 있어요. 바쁘신데 먼저 가보세요.
제가 열심히 일해서 꼭 보상해드릴게요.
김비서님 안녕하세요. 면접 보러 왔어요.
잠시만요. 먼저 사장님께 보고 드릴 게 있어서요.
하, 아까 그 사장님이 이 회사 대표님이신가요?
네, 왜 놀라시는 거죠?
오, 방금 있었던 사소한 일은 잊어주세요. 제 이름은 박세희입니다. 귀사에 면접 보러 왔어요. 이것은 내 이력서입니다. 저는 연세대 경영학 박사 학위를 땄고 삼성 대기업에서 2년 근무했어요.
그렇군요. 우리 회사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채용 근거가 뭔지 아십니까?
아무래도 저처럼 고학력과 뛰어난 스펙 아니겠습니까?
스펙도 중요하지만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없으시네요. 당신같이 남을 무시하고 갑질하는 인성은 우리 회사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지금 저에게 복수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당신은 친절도 공감도 부족한 사람이에요. 우리 회사는 절대로 당신을 고용하지 않을 거예요. 당장 여기를 떠나세요.
현명한 사장님이 직원 보는 눈이 정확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말씀 부탁드려요.